와, 돔파이트 지렸다. 돔센스 미쳤다 그냥 방금. 오? 레버넌트는 좀, 걔는 좀, 걔는 좀. 아, 고민되네. 불하 아니면 시어 할까? 불하 아니면 시어? 넘어온다. 아, 이거 스캔 캐릭 짜증나네. 나 돔 없는데 조금만 천천히 가면 안 되나? Three three three. Let's go let's go. 읍시 읍시. 오! 미친거 아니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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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뼈 제대로 맞, 개오바지. 야, 다급히, 다급히, 다급히. 나이스, 레, 내려, 내려간다. 개토개피, 그렇지. 캐리. 내 캐리죠? 내가 진짜 오래 버텨가지고 우리가 해낼 수 있었던 거야. 난 그렇게 생각해. 아님 말고. 빵구는 씨 레전드네. 걸렸네. 그래? 어, 이거 좀 아파. 깔아야 돼. 형, 형, 형. 이걸 해. <laughs> 야, 이거 그냥 빼기만 하면 힘들 것 같은데? 나이스, 옥테인 크랙. 이거 잡아야지. 와, 이게 떨어지는 게 제대로 안 보일 줄이야. 새로 차단해놨어. 레이스 필! 저거 레이스 한번 놓을 듯? 레이스 저거 어떻게 살았어? 말 안 되는데? 아, 나 구상 없어. 센티넬 뭐야? 지는 이유가 여기 있었구나. 뭔 근티넬이요. 아, 개따갑게 쏘네. 아, 다운, 다운. 야, 이 자식이. 아니, 근데 자꾸 이기는? 자기가 되게 잘 쏘는 줄 알아? 와, 돔파이트 지렸다. 돔센스 미쳤다, 그냥 방금. 야, 이게 지브롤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. 와, 돔 타이밍 개미쳤는데? 이건 내가 봤을 때 우리 팀 지금 살짝 바지 지렸어. 아, 땀마. 자, 대단하네, 이 친구. 와, 아, 이거 아닌데? 동민아, 이성 차려야 될 것 같은데? 어? 어, 할게.
아니, 개오바지? 야, 건너서 만나자. 근데 여기서 속보. 우리 이제 팀의 저격수 두 명이라서 책임은 레이스가 져야 돼. 해줘. 아, 근데 시어 머리 맞췄으면 좋았는데. 아, 집으로 태어나서 해단방 안 날 것 같은데? 아까 걔네야. 형, 시, 시, 시어 뛰어온 거 어디 갔어? 이게 내가 한 대 맞추면 되겠다. 아, 이게 안 맞아? 와, 이게 안 맞네. 근데 너희 돌아가봤자 여기 아니야? <laughs> 와도 여기일 것 같은데? 야, 왔다. 정면으로 온다. 어! 안 보여. 왼쪽으로 돈 거 있나? 그럼 끝나겠지? 요거 하자, 요거 하자! 와, 씨, 미쳤냐? 너? 어서. 카! 이거거든! 이게 지브롤터거든! 캬. 그냥, 그냥 미쳤다, 얘는. 뭐야, 지브 살았어? 다시 다운. 아! 와, 하나도 못, 와, 개오바! 카빈으로 쏠걸. <laughs> 어디 있어? 여기 있어? 있네. 어머. 아, 내가 맞췄어야 되는데. 그래! 하나 다운! 오케이, 하나 다운! Enemy one down. 캬! 어디 갔어? 한 대 때려놨어, 해줘! 이 새끼 상당히 미친놈이네? 왜 이렇게 잘 싸우지? 방금? 방금! 오, 너! 야, 이거 얼마 남았지? 천에. 이제 얘들아, 내가 책임질게. 편하게. 형 마팁 들었다.
어, 야, 근데, 야, 한 명, 호라 그 도망간 애랑, 요거 하면 딱인데. 야, 나 포크 야무지게 던져놨어. 아, 다운, 다운, 다운. 브라개피, 브라개피. Wait, wait. 쟤네도 다운이야. 편하게, 편하게. 하나씩 해, 하나씩. 그래, 그래, 그래. 호라 내가 잡을게. 완전 피일이고. 호라 다운이야. 하나 더 다운. 머리 위. 머리 위 개피. 완전 필. 해줘. 나이스. 아닌가? 머리 위 안 죽은 거 아니야, 이거? 머리 위 어떻게 잡았어? 죽었네? 어, 같이 보자. 피포 같이 먹자. 아니, 근데 형 회복 좀 하고 하면 안 돼? 아무리 애들 피 없다지만, 사람 없다지만. 지금부터 네가 돈파이트 신이다, 이 자식아. 요정 유진씨, 돈파이트 이 대 계승자는 당신이에요. 조금 치시네요. 근데 저보다 약간 아래심? 어, 컷! 지지? 이거거든. 아이, 별거 아니에요. 너무 아름답고. 모르겠다. 어이씨, 뭐야. 아, 좀 아쉬운데? 여기 두 팀인가? 얘네 왜 겨-, 견적재고 있었지? 여기 하나 있던 거는? 야, 저거 막타 오치야? 어, 저거 진짜 피일인데. 우와. 아, 저거 피해 진짜 아쉽네. 얘네 견적 재고 있던 거라서 폭 던지지 말걸 그랬다. 딱 견적 재는 거 같더라. 너무 최대한 아꼈어. 울자. 솔직히 그냥 가서 하고 싶긴 함. 쟤네 싸워가지고 누운 거 같은데. 봐봐. 야, 왼쪽에 오른쪽에 있다, 이거. 하나 다운. 잡아놨어. 와.
바퀴 좀. 야, 우리 페파 갑바 갈아입는 속도 뭐야? 핵인 줄 알았다 방금. 가자 가자, 일로 가자. 이거 굳이 옥상으로? 나이스. 백이십. 이거 그냥 힐해봐. 아, 근데 우리, 아, 페파 형 너무 아쉬운데 왜 그냥 집에서 처음부터 있지. 따로 행동하다가. 아, 나가지 말라고 형. 아, 조졌다 이거. 하지 마봐, 하지 마봐, 내가 할게. 가! 이거지! 이게 지브롤터고! 이게 에이펙스고! 이게 솔랭전사고! 후, 캐리. 나 이바 싫은데? 밥이 안 지나가네. 삼십. 여기. 아, 까비. 삼십. 그저 삼십 머신. 어, 하나 눕혔다. 어떻게 했어? 타이밍 좋았나봐. 확해 못 찍어? 저거 삼십 더. 와, 확해 먹었다. 개꿀맛이네. 또 이게 멀리서 마크스맨이라고 깝치면은 재배율 카빈한테 혼나는 거거든요. 바로 백 박아가지고 혼내줬습니다. 갓! 스카우터 있는 팀인데. 발키리궁! 그거 긁어! 어디, 뭐, 뭐? 아니, 페파야, 너 혹시, 어, 아니, 아니겠지? 럭키? 럭키 맞아? 프로그램이 럭키인 거 아니야? 프로그램이 럭키고 프로그램이 히트인 거 아니야? 아, 근데 나도 뭐 삼십씩 받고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너 방금 거 좀 의심스러워서 조심해. 일 스택이야. 내가 봤을 때 이쪽 나올 듯? 오십, 오십! 잘 긁어놨어. 잡아주어. 해주어.
여기 개피! 어, 나 잘 긁는데, 오늘? 여기 히트시드. 여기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, 아쉽다. 많이 긁었어. 아, 브라필, 브라필! 개잘 던졌다. 미쳤다. 오! 이게 폭발용이지. 건너편에 있나봐. 아, 이거 궁 좀 아깝나? 안 맞는데? 없는데? 형 다른데 스캔 때려봐. 없는, 없는데? 어, 뭐야 이거 어떻게 안 맞았어? 아, 형 몸빵 에바야? 아, 다운! <laughs> 기분 좋은 상황 발생! 아, 다운! 우쵸. 아, 지지! 호! 나이스! 이거지! 마스터 다시 올렸고, 세 번째 마스터입니다. <laughs> 야무지고.